여러분, 고대 이집트 하면 딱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 피라미드, 미라, 스핑크스 같은 그런 이미지들을 생각하실 거예요. 맞아요. 그런데요, 이런 상징들 뒤에는 이 거대한 문명 전체를 움직인 아주 강력한 아이디어 하나가 숨어 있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요, 바로 이 질문 하나에서 출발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생각하는 죽음이 진짜 끝이 아니라면요, 그저 다른 세상으로 건너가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라면 어떨까요? 바로 이 생각, 이 믿음이 고대 이집트 문명 전체를 여는 마스터키라고 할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 영원한 삶이라니? 그 배경에는요, 아주 아주 현실적인 이유가 있었어요. 바로 이집트 땅을 가로지르는 그 강 덕분이었죠. 이게 정말 재미있는 포인트인데요. 비슷한 시기 메소포타미아의 강들은요, 완전 예측 불가능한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 같은 존재였어요. 그런데 나일강은 정반대였죠. 매년 정말 약속이라도 한 듯이 범람해서 땅을 비옥하게 만들어주는 검은 흙을 선물처럼 주고 가는 거예요. 이런 예측 가능한 축복, 바로 이게 이집트 사람들 머릿속에 안정과 질서라는 개념을 그냥 꽉 박아준 거죠. 그래서 고대 그리스의 역사가 헤로도토스가 이런 말을 남긴 겁니다. 이집트는 나일강의 선물이다. 진짜 딱 맞는 말이죠. 그냥 강이 아니라 문명을 낳은 어머니, 바로 그 자체였던 거예요. 자, 이렇게 자연은 나일강 덕분에 안정적이었어요. 그럼 인간 세상의 질서는요? 그건 누가 책임졌을까요? 바로 신이자 인간이었던 존재, 파라오였습니다. 이집트 사람들한테는 마아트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세상을 올바르게 돌아가게 하는 우주의 질서, 뭐 그런 법칙 같은 거예요. 그리고 파라오의 가장 중요한 임무가 바로 이 마아트를 지키는 거였죠. 파라오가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곧 질서고 균형이었던 겁니다. 여기 이 숫자 좀 보세요. 67년. 와, 이게 그 유명한 람세스 2세가 통치한 기간이에요. 한 사람이 거의 70년 동안 신처럼 군림하면서 나라를 다스렸다니. 이집트 사람들이 얼마나 안정과 영원함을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이 숫자 하나만 봐도 딱 느껴지지 않으세요? 좋아요. 살아있을 때의 질서는 파라오가 지켜줬어요. 그럼 죽고 나서는요? 죽음 뒤의 세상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이집트 사람들의 아주 독특한 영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핵심이 바로 카라는 건데요. 사람이 죽어도 영혼의 일부인 이 카는 계속 살아남는다고 믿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겨요. 이 카가 영원히 살려면 자기가 머물 집이 필요한 거예요. 그 집이 뭐냐? 바로 원래 주인이었던 자기 육신이었던 거죠.
바로 그래서 미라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미라는 그냥 시신이 썩지 않게 하는 기술 그 이상이었던 거예요. 영혼이 영원히 살 집을 마련해주려는 정말 신성하면서도 필사적인 노력이었던 거죠. 말 그대로 영생을 위한 공학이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영혼의 집 미라가 준비됐어요. 그럼 이거로 끝일까요? 아니죠. 이 소중한 집을 영원히 아주 안전하게 지켜줄 무언가가 또 필요하지 않았을까요? 훨씬 더 크고 튼튼한 금고 같은 거요.
그게 바로 피라미드입니다. 저기 기자의 대피라미드 좀 보세요. 저게 그냥 엄청 큰 무덤으로만 보이시나요? 천만에요. 저건 파라오의 미라, 즉 카의 집을 도굴꾼이나 세월로부터 영원히 지키기 위해 설계된 최첨단 요새였어요. 동시에 영원한 삶으로 쏘아올리는 발사대이기도 했고요. 그 규모가 어느 정도였냐면요. 인부 10만 명이 무려 20년 동안, 상상이 되세요? 단 한 사람의 영원한 삶을 위해서 말 그대로 나라의 모든 걸 쏟아부은 거예요. 정말 어마어마한 프로젝트였죠. 그러니까 피라미드는 정말 여러 가지 역할을 한 셈이에요. 미라를 지키는 안전한 금고, 또 카가 사는 럭셔리한 저택, 그리고 영원히 신에게로 올라가는 계단 역할도 하고 죽어서 필요한 보물들을 보관하는 창고이기도 했고요. 한마디로 영원한 삶을 위한 만능 기계였다고나 할까요? 그리고 그 안엔 우리가 잘 아는 투탕카멘의 황금 마스크처럼 정말 눈부신 보물들로 가득 채워져 있었죠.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사후세계가 그냥 끝이 아니라 지금 이 삶이 그대로 이어지는 거라고 믿었다는 아주 확실한 증거죠. 죽어서도 지금처럼 먹고 마시고 즐겨야 하니까요. 결국 이 차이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불안정한 자연환경 때문에 지금 여기의 삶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던 메소포타미아, 그리고 안정적인 나일강 덕분에 감히 영원을 꿈꾸고 계획하고 설계했던 이집트. 이집트 문명 전체가 어쩌면 죽음 이후의 삶을 위한 거대하고 장엄한 하나의 프로젝트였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수천 년 전 이집트 사람들처럼 만약 우리 현대인들이 정말 진심으로 영원을 생각하면서 무언가를 만든다면 과연 우리는 무엇을 또 어떤 모습으로 남기게 될까요?